지금 우리 땅이 이만큼이 또 있잖아요.
사유권 침해. 응, 응,
여기다가 이렇게 돌을 애들 아빠가 이거 돌을 내던 걸 입고 이 사람들이 또 이 가해로 다 치워버렸어요. 여기다가 돌을 한 거. 이거는 길이 아니잖아요.
응,
예, 그런데다가 여기다 또 하는데도 여기다가 하게 돼서
이게 이렇게 돼갖고 이게 한 필 있었어요. 우리 동서가 이걸 샀었어요. 그래갖고 이게 옛날에 길이 한집에 송계리 일구요.
응, 응. 여기가 한수면 어디예요, 주소가? 송계리 일구.
야, 여긴 지금 사는
어,
삼십오 년.
응. 그 땅이 지금 침범이 당한 말도 안 하고 그때.
그렇지요. 그런데 이것도 야,
옛날엔 다 그랬죠.
예, 예.
새마을길 만들고 이런다고.
예, 예.
응,
근데 이 땅 있죠. 요거, 요, 요거를 이 서울 사람들이 와서 집을 여기 지민선 이거 우리 땅인지도 몰랐어요.
응, 응, 응.
이거요. 전혀 몰랐고, 야,
어, 나중에 알으셨구나.
집 다 짓고
내중에 이제
지적을 해보니까.
메꿔놓고, 예.
다 뭐 내중에도 몰랐는데 한 십 년, 이십 년, 십 년 정도 넘게 몰랐었는데,
응, 응.
그래서,
아니 내가
사용승낙서.
응.
사회식 나서는 해준 게 없지. 한 삼십 년 전에 내가 저 충주 와서 애들 살 때 길을
응, 해준 게 없는데. 응,
우리 애들이 여섯이니까,
허락도 없는데 몰래 이 길을 옛날에 냈어요.
응, 응.
그래도 또
지금 이건 복사해온 거죠. 근데 원,
복사해온 거예요.
예, 예.
원본이
거기 있어요.
원본이 있을 거예요, 거기.
이게 이천육 년에 했다는 얘긴데,
이천육 년도에 한 게 아니고, 이게, 예.
어, 종이는 근데 이천육 년 게 아니야.
근데 이게, 이게 없었는데 작년에 생겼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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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찍어서 이거 뭐 허락도 안 받고, 이게 옛날에 길 닦을 때 처음 날 때 이 사람이 우리
이장이 이제 뭐예요, 이게? 응.
허락도 안 받고 해줬다는 거야.
시내 나와 있고 이렇게 허락도 안 받고 그냥 한 거예요.
허락 안 받고 이제 그냥 해- 돈을, 도로를 이제 만들어 놨는데, 응.
야, 야, 나한테 승낙도 안 받고, 그리고 포장도 그렇게 하고, 내 시내 살 때.
그 이후에 사용승낙서는 해질 않았는데,
전혀 면허 없어요.
예, 근데 이게
야, 전혀 없어요.
갑자기 이제 사용승,
작년에 나왔어요.
야,
작년에 사용승낙서가 생겼어요?
예.
예.
저, 다, 저,
그럼 누군가가 임의로 마, 만든 거네?
만든 거 이거는요.
전에, 예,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해준 게 없어요, 전혀.
전에 면, 전 면장님이 이걸
면장이 이거를
음,
해주신다 그랬는데,
사실 난 너무 억울하다. 이거 해준 것도 없고 가들에.
음, 시민고충 처리위원회 했네.
예, 예,
가만히 있어봐.
야,
예.
시민고충 처리위원회 했는데, 언제인 거야, 이거는?
이거 저 봄에 다 한 거지요.
음, 요번에.
야,
아니네, 이거 작년 삼월이네.
장, 장,
고충 처리해서 이행을 해라 그랬는데,
요, 요 알로 보면 지금
근데 여기서는 안 해줘요.
이행을 안 해주고.
알로서부터 써 있어요.
예.
이렇게 보면 여기.
응, 응, 어, 알았어요. 이행을